자, 다음 활동 2번. 가로가 8cm인 사진의 각 변의 길이를 150%로 확대하려고 합니다. 확대한 사진 가로는 몇 센티미터인지 알아보시오. 자, 여기 뭐 폭포 사진이 나와 있는데 8cm인 사진을 확대 인쇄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몇 퍼센트로 확대를 하냐? 150%로 확대를 했더니만 몇 센치가 되느냐라는 것을 구해보는 식이죠. 자, 확대한 가로를 구하는 식을 세어보시오. 자, 여기서 우리가 안 것은 비율과 그 다음에 가로가 8cm인 사진, 가로가 8cm인 사진이니까 뭘까요? 이게 가로가 8cm에 150%로 비율을 확대했더니만 몇 cm가 되는가를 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8cm를 150%로 확대를 한다 해서 곱하기 150이 아니라 퍼센트가 아니라 이건 분수의 비율, 퍼센트가 아니라 비율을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율을 150%는 100분의 150이 되겠죠. 그러면 50으로 나누면 5, 2, 10 해서 100, 그래서 5, 3, 15, 그래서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8 곱하기 2분의 3이 되는 거죠. 2분의 3 또는 1.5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식을 두 가지로 쓰면 8 곱하기 1.5 또는 8 곱하기 2분의 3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면 8 곱하기 2분의 3은 2하고 4가 되고 4, 3, 12가 되죠. 또 8 곱하기 1.5는 1.5 곱하기 8과 같으니까 8, 5, 44가 올라오고 8, 1은 8, 12. 소수점 떨어져서 12가 되죠. 그래서 8cm인 가로를 150%로 확대를 하면은 이 가로의 기울은 12cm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로의 길이는 12cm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활동 3번입니다. 준이는 어느 가게에서 물건을 6,000원어치 샀는데 1,200원을 할인받았습니다. 이 가게에서 이와 같은 할인율로 8,000원어치 물건을 사면 얼마 할인받는지 알아보시오. 자, 6,000원어치에 대해 1,200원을 할인해 줄 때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은 무엇입니까? 자, 여기서 기준량에 해당되는 것은 6,000원어치가 기본 가격이죠. 그쵸? 그래서 기준량은 6,000원이 되겠어요. 그 1,200원을 할인해 줄 때를 비교하라고 그랬으니까 1,200원은 기준량이 아니라 비교하는 양이죠.
자, 그러면 할인율은 얼마입니까? 우선 비율을 구해서 백분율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럼 비율은 기준량분의 6,000원, 기준량이 6,000원이었어요. 6,000분의 비교하는 양 1,200원이죠. 이게 비교하는 양이에요. 그래서 약분을 하면 6으로 약분하면 1,000분의 뭐 200이 되죠. 그쵸? 그러면 200으로 또 약분을 하면 5분의 1이 돼요. 자, 비율이 5분의 1인데 요걸 백분율로 이제 퍼센트 할인율이니까 퍼센트로 나타내면은 5분의 1의 백분율인 100을 곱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5하고 100을 곱하면 20이 남고, 그래서 20%의 할인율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8,000원어치 물건을 사면 얼마를 할인받습니까? 그래서 8,000원에 20%를 할인을 구해야 돼요. 곱하기 20%가 아니라 20%를 비율로 이제 곱하면은 5분의 1이 되죠. 그러면 할인 받은 가격이 나와요. 그러면은 8,000을 5로 나누면 8,000 나누기 5는 5, 1은 5 하고 35, 6, 30 하고 0이 두 개 붙어서 1,600원을 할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제에서 기준량이 어느 거냐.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잘 찾아서 그 다음에 비율을 구하고, 비율을 구한 게 할인율은 아니죠. 할인율은 몇 퍼센트니까 백분율에 해당이 돼요. 비율을 구해서 백분율로 구하면은 자, 얼마의 할인을 받는지 알고 그것을 가지고 8,000원일 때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할인받은 가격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